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회의를 경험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회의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당연한 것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갑자기 당연하지 않게 되는 것, 흔들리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회의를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많은 신뢰와 믿음 가운데 서 있기 때문입니다. 오스 기니스라는 작가는 회의하는 용기라는 책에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이와 같은 믿음과 신뢰 가운데 서 있는지를, 얼마나 당연하다라고 여기는 것들 위에 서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 그 밑에 의존과 신뢰가 깔려 있다. 엄마에 의존하는 아기로부터 아이들의 우정, 지역사회의 이웃들, 국가 간의 협약에 이르기까지 삶이란 신뢰에 의존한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도 신뢰다. 사람을 누리는 것도 신뢰다. 우리 각자에게 나는 누구를 믿나? 어떻게 안심할, 안심할 수 있나? 라는 질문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우리는 그러나 대개 갑자기 닥쳐온 상실을 통해 이와 같은 당연할 것이라고 믿었던 것들에 대한 회의를 경험하게 됩니다. 당연히 행복할 것이라고 믿었던 결혼 생활에 대한 기대가 무너질 때, 항상 내 옆에 있을 거라고 믿었던 부모님과 사랑하는 가족을 잃게 되었을 때, 건강하게 자랄 것이라고 믿었던 자녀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믿을 만한 사람들이라고 믿었던 이들에게 배신당했다고 느껴졌을 때, 우리는 자신에 대해 그리고 그동안 믿어왔던 것들에 대해 회의를 하게 됩니다. 신앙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사실 우리는 신앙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회의를 경험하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믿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많은 지식들이 현실 속에서 흔들리고 부딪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회의를 한다는 것을 두고 불신앙이라거나 믿음 없음으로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회의를 하고 있으면서도 그렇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게 될 때가 많은 것이죠. 그러나 회의는 사실 불신이나 믿음 없음과는 다른 것입니다.
오스 기니스는 앞서 같은 책에서 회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한 마음으로 사람이나 개념의 진실성을 신뢰하는 것이고, 불신이란 한 마음으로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다. 회의란 믿음과 불신이 동시에 공존하여 둘 사이에 흔들리는 것이기 때문에 불신과는 다른 것이다. 그래서 단연 두드러진 오해는 회의란 잘못된 것이다, 혹은 회의란 믿음의 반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오늘날의 코로나 사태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여지없이 우리가 믿었던 것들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의하는 것들에는 사실 하나님을 향한 신앙 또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잃어버린 것, 한순간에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회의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이야기해야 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일까요? 회의를 하고 있으면서도 그렇지 않은 척 하거나 혹은 회의하는 자신을 믿음 없다고 다그쳐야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회의에 대한 억누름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며 믿음과 우리의 현실은 결국 서로 전혀 상관없는 개별적인 문제라고 자연스럽게 갈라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다시 한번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 없음이란 무엇을 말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으시는 모습으로 마지막을 맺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일 절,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결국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고 계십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전에도 계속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어 오셨습니다. 결국 그러한 그들의 믿음 없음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에까지 연결되어 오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마가는 이를 통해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은 단지 부활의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마가복음 전체를 통해서 보여온 믿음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의 의미를 알기 위해 우리는 마가복음이 이전에 어떻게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그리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마가복음이 말해주던 이 믿음 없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고 있는 대표적인 마가복음의 말씀이 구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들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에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예수님께서 산에서 기도하러 올라가신 사이에 귀신 들린 아이를 둔 아버지가 아이와 함께 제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자신의 아이의 귀신 들림을 고칠 수 있을지를 모른다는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그분은 보이지 않고 제자들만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아이를 고쳐달라고 부탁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잠시 당황했을지는 모르지만 금세 자신들이 이전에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고을을 다니며 병자들을 고쳐주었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아주었던 경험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서기관들과 군중들 앞이었기에 더욱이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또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제자들은 귀신을 내어 쫓지 못했던 것이죠. 더구나 서기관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제자들의 이러한 무력한 모습은 제자들을 정말로 난감하게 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코로나 사태를 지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고 확실하다고 믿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갑자기 흔들려 버리는, 이전에 전혀 경험해 보지 않은 현실 속에서 정부도 의학계도 제각기 답을 내보려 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마찬가지인 듯합니다. 믿음을 이야기하지만 이전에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현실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이야기해야 할까 당황스럽습니다. 도저히 생각할 수 없었던 상실과 생각지도 못한 고난을 겪고 있는 이들 앞에서 믿음을 말하는 것이, 선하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 때로 무력하고 허망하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이러한 새로운 일상에서 당황스럽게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달라며 먼 길을 찾아온 아버지의 그 요구를 해결해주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현실 가운데 무력하게 보이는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믿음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그 무력한 제자들에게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기도만이 능력이며 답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분명히 말씀은 조금 허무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정말 기도하면 되는 걸까? 기도만 하면 우리가 이미 겪고 있고 또 앞에 놓인 이 어려움들이 나아지고 피해지는 것일까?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질문 전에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기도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예수 앞에 나온 아버지는 만일 하실 수 있거든 무슨 일이든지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 유명한 말씀을 여기서 하시고 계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얼핏 들으면 결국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고, 우리가 믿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초점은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는가, 기도가 무엇이고 그 기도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란 우리의 무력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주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믿으면 믿는 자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거나 혹은 우리가 무력한 이유는 믿음이 부족해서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으면 예수님이 능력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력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력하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있는 진정한 능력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풍성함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력함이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의 삶에 그 풍성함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진정한 능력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삶에 풍성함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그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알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그 능력과 풍성함이 결국 내 삶의 근원적인 풍성함과 능력이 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믿음의 본질이 있고 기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것을 우리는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그 풍성함에 우리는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곧 그 아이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을 수 없으니 예수님 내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기도를 통해 이 아버지가 고백하고 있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고 사역하는 법을, 법과 삶을 안다고 믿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는 말씀은 너희가 기도라는 수단을 쓰지 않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란 내가 안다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무력하다는 사실을 알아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시며 우리 삶에 풍성하게 만드실 수 있음을 알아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기도의 목적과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력하고 회의가 될 때, 우리의 믿음이 현실에서 도전받을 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고 그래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 하나님과 세상에 대한 그리고 나 자신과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것들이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그 모든 것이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그 눈이 열려지게 됩니다. 답을 알아도 허무하고 삶을 채워주지 못하는 그 길을 떠나 지식에 갇힌 예수님이 아닌 인격적인 예수님 자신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답이 흔들리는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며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회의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회의는 우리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고난이라는 현실 속에서 회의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새로운 깨달음과 지혜와 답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깨달음을 겪는다고 해서, 노하우가 쌓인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거나 변하게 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세월을 지내오신 어른들의 말씀을 들으면 분명 지혜는 쌓이고 노하우는 쌓일지 모르지만 그것이 우리 삶의 고난에 대한 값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듣고도 여전히 믿지 못하는 제자들과 같이 어리석습니다. 이전에 겪었던 고난이라서 더욱 쉬워지지도 않습니다. 고난에 대한 답을 얻는다고 해서 내 삶이 채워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고난 속에서 회의라고 하는 현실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긴장 속에서 새로운 지혜나 노하우나 확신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그 모든 것의 무력함을 깨닫고 그것으로 우리 삶의 진정한 능력이 될 수 없음을, 우리 삶을 풍성하게 만들 수 없음을 깨닫고 그럼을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 가운데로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신앙의 회의에 대해 잘 보여주는 성경 말씀이 있다면 그것은 욥기 말씀일 것입니다. 욥은 신앙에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욥기 일 장에서 욥에 대해 소개하기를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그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고난이 닥쳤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말할 수 없는 아픔 속에서 친구들은 왜 그가 고난을 당하였는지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욥은 자신이 고난당할 이유가 없다고 그들에게 맞섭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 앞에 나타나시고 그리고 그 욥을 꾸짖으십니다. 그 후에 그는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그가 말하길 이제 귀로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그저 고난 속에서도 함께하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욥은 여기에서 믿음을 지킨 것에 대한 하나님으로부터의 어떠한 칭찬을 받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도리어 따가운 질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기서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님은 억울하게 고생한 그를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당황스럽게도 그를 야단치셨고 욥은 바로 거기에서 회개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욥이 믿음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뜻일까요? 그러니 이제부터 믿음을 가지라는 뜻이, 뜻으로 그와 같이 야단 맞고 회개하였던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의 요점은 내가 알지 못한다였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이것이 욥에게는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모르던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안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의 무력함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이 진정한 능력이 되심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도의 자리에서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에게 있어 회개는 잘못한 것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에 있었습니다. 스탠리 하우어스라는 신학자는 정신질환을 앓던 아내 앤으로 인해 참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아내의 요청에 의해 이혼을 했고 앤은 곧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앤의 외로운 죽음은 하우어스의 마음을 찢어 놓았습니다. 신학자이지만 그는 앤의 비통한 삶과 죽음에 대해 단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한나의 아이라는 책에서 이러한 일을 겪고 난 후에 자신의 신앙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답 없이 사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다. 신앙은 답을 모른 채 계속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일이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용기의 반대가 두려움이 아니듯이 믿음의 반대가 회의는 아닙니다. 두려움 상황 속에서 나는 안 두려워하는 것이 용기가 아니듯이 회의 가운데서 나는 믿어야 돼 하는 것도 믿음은 아닐 것입니다. 믿음의 반대는 회의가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 속에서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가 우리의 삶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채우실 수 있는 진정한 능력자이시며 전능자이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꾸짖으심은 단지 부활의 사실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그들 자신이 알고 있다고 스스로 믿고 있다고 하는 것으로 믿음을 삼는 것, 그것으로 자신의 삶을 채울 수 있다라고 믿는 그 믿음을 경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을 가장한 불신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숨어있는 불신은 우리로 하여금 답을 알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가리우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 우리의 실제 삶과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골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이들의 믿음을 야단치십니다. 그것은 마치 욥을 향하여 하나님이 야단치신 것 같이 잘못해서 돌이키라는 야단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 곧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자리, 믿음조차도 내가 이룰 수 없음을 인정하는 그 자리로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을 야단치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확신이 아니라 이와 같이 회의할지라도 겸손히 기도하는 것이 바로 부활을 믿는 신앙이라는 것을 마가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기도의 자리로 코로나 사태 가운데 살고 계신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때에 할 수 있다고 믿고 안다고 했을 때에 도리어 가난했던 우리가 주님을 만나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도 도리어 충만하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음을 달라고 구했던 이 아버지의 믿음과 기도가 오늘 이 코로나 사태를 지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하면서도 안다고 하면서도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없는 그 무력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이 회의의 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무력함과 주님의 전능하심과 능력 있으심을, 그래서 그 이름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실 수 있으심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